오늘은 어버이날이고 항상 고민이 돼요. 현금으로 드릴 것인가, 선물을 드릴 것인가. 근데 현금으로 드렸는데 단 한 번도 그 드린 돈을 안 쓰시더라고요. 어느 정도냐면 제가 입사했을 때 이렇게 돈 상자를 만들어서 드렸는데 아직도 저 안방에 있어요. 그래서 올해 어버이날은 식당을 예약했습니다. 저녁에 같이 식사를 하고 이렇게 날로 먹을 생각입니다. 점심시간에 헬스하러 왔습니다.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근데 출장이다 뭐다 엄청 오랜만에 오는데 너무 힘들다. 시작도 안 했는데. 전 지금 고속터미널역에 와 있고 꽃을 좀 사가려고 왔습니다. 어버이날에 카네이션 많이 사잖아요. 근데 카네이션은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게 한 번 사면 꽃이 굉장히 오래 가요. 그래서 제가 ESTJ라 가성비와 효율성 충인데 하나도 안 아깝다. 고속터미널 지하상가에 쭉 끝으로 직진하면 꽃집이 모여 있어요. 보통은 양재 꽃시장이 제일 저렴한데 그 다음으로 저렴한 데가 고속터미널인 것 같아요. 여기도 거의 다 양재시장에서 떼오시기 때문에 강남이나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는 한 20, 30% 저렴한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네.
하나만 더 넣을까? 그래서 두 개씩 먹고. 좀 녹아야 되겠다. 어? 뭐라고? 어, 내가 너무 예뻐해.
네.
음.
뭐야?
와, 이거 대박 맛있다.
뭐야? 출근.
하시지 뭐.
우리 내년도 예산은 정해졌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넣으면 되지. 넣으면 되잖아. 외부 인건비 잡아갖고 넣으면 돼.
네. 일단 내부 인건비도 깎는
여러분, 저는 오늘 건강검진 공가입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금요일날 많이 건강검진을 받잖아요. 연달아 쉬려고. 근데 저는 중간에 쉬는 걸 좋아해서 수요일로 신청했어요. 수요일날 받으면 사람이 조금 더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끝나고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위내시경에 도전을 합니다. 비수면으로 신청을 했는데 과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호. 내시경 썰 풀어줄까?
어, 해줘, 해줘, 해줘.
들어갔는데 약간 닭장처럼 사람들이 다 누워서 이렇게 자고 있는 거야. 일렬로 쫙 겁먹었어. 아, 나도 그냥 수면으로 할까 싶었는데 이게 딱 들어오는 순간 힘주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아, 내 의식이랑 이 감각을 분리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딴 생각 막 했어.
응, 응.
헛구역질 한 번도 안 하고 1분도 안 걸려서 끝났어.
어머!
그랬더니 그 로봇 같은 간호사가 갑자기 놀래가지고 왜 이렇게 잘하세요? 이러면서.
아,
그리고 나는 물리적인 고통은 참을 수 있거든? 근데 그런 화학적인 막 마취시키고 이런 게 더 싫은 것 같아.
응.
아, 이건 내가 사왔고 만두.
음,
여의도역 앞에 있는 유명한 만두집? 그리고 황태해장국은 건강검진 받고 쿠폰으로 사왔어요.
음, 음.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받았고 주문한 도착해서 픽업했습니다. 먼저 엄마가 먼저 샀는데 저희 아빠가 그걸 보시더니 홀딱 반하셔가지고 하나 더 구매했어요. 새로 폰을 사는 걸 망설이셨는데 사실 삼성에서 삼성으로 옮기는 건 이 스마트 스위치만 어플만 깔면 자동으로 연동돼서 새로운 핸드폰에 똑같이 세팅할 수 있거든요. 아빠 이거 스티커 뜯을래? 여기 위로 뜯으면 돼. 케이스랑 필름은 쿠팡에서 상위 랭킹으로 구매했어요.
멸고는 멸치가 되는 거야. 이게 약간 맑은, 예.
멸치 국물인 것 같아요. 그냥 멸치국수에 고기
옷 배송이 왔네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데? 청바지 입으면 예쁘겠다. 아직은 날씨가 조금 쌀쌀해서 한 다음 주 중에 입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시원하겠다. 회사 점심시간입니다. 저는 역삼역 근처에 있고 오늘 아빠랑 같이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저희 아빠랑 저랑 회사가 도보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거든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시간이 맞으면 점심을 같이 먹고 있어요. 근데 오늘 진짜 맛있는 생선구이집이 있다고 해서 아, 이렇게 숨차. 운동 부족이야. 별로 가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잘 나온다.
응,
딱 집밥 느낌? 자취하는 사람들이 먹으면 진짜 좋아하겠다, 그치?
응. 깔끔하지?
어. 정말 왜 안 되고 이런담.
응. 나 있잖아. 이게 어떻게 됐냐면, 봐봐.
응! 기다려봐. 문자 왔다.
그거 그냥
유심카드 명의 확인. 서로 꿀팁을 공유하는 중이에요, 엄마 아빠가.
뒤도 한번 돌려볼까? 그래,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짠! 현생으로 복귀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 다 하지 못한 업무가 있어서 지금 출근을 할 예정입니다. 주말 출근은 정말 출근할 때까지는 너무 싫거든요. 근데 막상 딱 회사에 가서 앉으면 정말 아무도 없고 조용하고 집중이 훨씬 잘 돼요. 그래서 지금 너무 싫은 상황입니다. 출근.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서 모자 없이는 정말 못 다닐 것 같네요. 벌써 땀난다. 덥다.
저는 퇴근을 했습니다. 회사 온 김에 점심시간에 헬스장 등록하고 다니거든요. 헬스장 가서 운동 좀 하고 가려고요. 환복했습니다.